최근 연예 예능 프로를 통해 다시 핫하게 주목받고 있는 주병진. 요즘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는 주병진의 과거 강간 누명 사건을 정리해드림. 2000년 11월 19일 여대생 강민지가 주병진이 자신의 벤츠 차량에서 성폭행과 폭행을 했다고 주장하며 경찰에 신고. 주병진은 합의된 관계였으며 폭행은 없었다고 주장했으나 11월 24일 검찰의 요청으로 구속. 2000년 12월 말 강민지가 약 2억 원의 합의금을 받고 진정서를 제출하면서 주병진은 보석으로 석방. 2001년 1월 첫 공판에서 주병진은 혐의를 전면 부인했으나 3월 22일 법원은 징역 2년 6개월, 집행유예 4년을 선고. 항소 과정에서 강민지가 여대생이 아닌 룸사롱 종업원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짐. 또한 강민지가 2억 원의 합의금을 친구들과 나누기로 했으나 혼자 독차지했고 이에 분노한 친구들이 강민지가 폭행의 상처를 조작한 사실을 폭로함. CCTV 분석 결과 친구가 강민지의 얼굴을 긁는 장면이 확인되었고 법정에서 이를 증언함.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 공소기각 판결이 내려짐. 공소기각이란 재판부가 고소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거나 고소가 취소된 경우 사건을 종결시키는 판결을 뜻함. 주병진이 합의금을 지급할 때 떳떳하면 합의금을 왜 지급하냐? 라고 여론이 안 좋았었으나 결국엔 합의금을 지급하여 강민지가 고소를 취소했던 것이 신의 한 수가 된 격. 사건 당시 이성미, 박미선, 이경실, 이휘재 등 많은 코미디언 후배들이 주병진의 억울함을 밝히기 위해 목격자를 찾으며 사방팔방 뛰어다녔다고 함. 이들의 노력 덕분에 결국 사건의 진실이 밝혀졌고 주병진은 억울함을 벗게 됨. 강민지는 허위고소로 징역 6개월을 선고받았으나 미국으로 도피했으며 이후 소식은 알려지지 않음.